지난번에 이천십칠 년도에 당대표 할 때 지방선거 앞두고 그해 시월이죠. 이천십칠 년도 시월에 문재인 대통령이 사회주의 개헌을 들고 나왔어요. 개헌을 사회주의식으로 헌법을 바꾸겠다고. 그래가지고 저지하려고 보니까 우리 당의 인원이 좀 부족해요. 그 바른정당에 나갔던 사람들 전부 이제 좀 돌아오라. 그래 하니까 그 사람들이 돌아오는 조건으로 박근혜 전 대통령 출당을 요구를 합니다. 그래서 사회주의 개헌은 막아야 되겠고 인원은 부족하고, 그래서 바른정당으로 나갔던 사람들 복당시키는 걸 하면서 부득이하게 박근혜 대통령 출당을 시켰어요.